십 번 문제입니다. 서로 같은 빵 세, 여섯 개를 세 개 이하의 서로 같은 접시에 나누어 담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. 빈 접시가 있어도 된대요. 자, 그러면 빵 여섯 개를 세 개 이하니까 여섯 개를 한 개의 접시에 담아도 되고요. 두 개의 접시에 담아도 되고요. 세 개의 접시에 담아도 되는 거겠죠? 자, 담을 때 한 개의 접시에 담는 방법은 한 가지뿐이겠죠? 자, 그럼 두 개의 접시에 담는다라고 친다면 한 개, 다섯 개를 할지, 두 개, 세 개를 담을, 두 개, 네 개를 담을지, 이건 뭘 생각하셔야 되는 거겠어요? 여섯 개를 두 개로 분할해서 몇 개씩 담을지, 몇 개씩 담을지만 고려하시면 되기 때문에 자연수 분할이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우리 육을 자연수 분할해 보도록 합시다. 그럼 육을 한 덩이로 분할하는 방법은 한 가지, 육이라는 거 한 가지. 육을 두 덩이로 분할하는 방법은 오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이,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삼, 더 이상은 없겠죠? 자, 그 다음에 세 덩이로 분할하는 방법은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. 자, 하나 내려주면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, 또 하나 내려준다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라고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방법이 또 더 있을까요? 이제 더 없네요. 끝났죠? 그럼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, 여섯, 일곱 가지라고 되는 것이 풀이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른 풀이는요, 공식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요. 공식을 이용해서 하는 것은 공식을 먼저 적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식이 뭐였죠? P 누구의 N의 R이라고 하는 것은 P N R, 일부터 시작하여 P N R의 이 쭉 해서 언제까지 P N R의 R까지 다 작게 해서 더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리고 누구로 끝나는 것은 P N의 일, 일로 끝나는 건 일이고요. P N의 N, N의 N 같은 숫자 나와도 일이라는 것까지 다 외우고 계셔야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P 누구를 여섯 개의 빵을 한 개로 분할하는 방법은 한 가지가 되는 거고요. P 육의 이. 자, 이걸 계산하려면 빼야죠. 그럼 P 사의 일부터 시작해서 P 사의 이까지 가셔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P 육의 삼이라고 하는 것은 P 누구에 빼면 삼 되겠죠? 삼의 일부터 피 삼의 이 더하기 피 삼의 삼까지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이 세 가지를 계산하는 것이 총 방법의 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일로 끝난 거, 일로 끝난 거, 삼의 삼으로 끝난 것은 다 일이니까 계산할 필요 없겠고요. 자, 피 사의 이와 피 삼의 이까지 계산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피 사의 이는 뺀 거니까 피의 이에 일부터 시작해서 피 이에 이까지 가셔야 되는 거고요. 피 삼의 이라고 하는 것은 자, 앞에가 일 되면 뒤에도 일부터 시작하는 건 맞지만 피 일의 이는 쓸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. 여기까지만 적으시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계산한 결과, 최종 결과 일이었고요. 일이었고요. 여기서 계산한 거 이였으니까 이 값은 삼이 되는 거고요. 자, 이 값은 일이니까 일, 일, 일이니까 총, 총 삼 되는 거겠네요. 자, 따라서 일, 삼, 삼 더하면 칠이다 라는 결론 똑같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